배터리 로봇, 로봇가 아니지, 로봇 청소기 배터리 교체 동영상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. 처음에 전원을 끄시고 다음에 인터넷으로 배터리를 구매해 주세요. 그 다음에 로봇 청소기 뒷면을 돌려서 이 솔 쪽에 보면은 머리카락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. 이게 너무 많이 끼우면은 나중에 솔 부분이 돌지가 않기 때문에 요거는 한 번씩 이렇게 빼서 청소를 해 주시면 됩니다. 특히 여성, 집에 여성분이 계시는 집은 자주 이 브러쉬 쪽에 머리카락을 자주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. 간단합니다. 십자 드라이버를, 볼트를 풀고 조이면 끝입니다. 다음은 메인인 배터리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쪽도 드라이버, 십자 드라이버를 풀고, 이 로봇 청소기가 한 이 년이 지나면 배터리가 서서히 줄어들어서 방전이 됩니다. 그러면 한 방에 집 청소가 안되고 두 번, 세 번 나누어서 계속 해야 되는 불편이 있습니다. 이쪽에 보면은 홈이 있네요. 이쪽을 살짝 들어서 어, 요거 빼내시면 됩니다. 그럼 기존 거는 옆에 놔두시고 새로운 거를 똑같이 뺀 거꾸로 역순으로, 아주 간단하네요. 그 다음에 풀은 아 케이스, 카바 케이스를 역순으로 조립, 볼트 두 개를 체결 후 반드시 주의사항은 아마 반드시 전원을 끈 상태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볼트를 조이고 난 후 전원 버튼을 누르면 로봇 청소기 삼성 음, 그 교체가 마무리됩니다. 이상 로봇 청소기 배터리 교체 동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